안녕하세요. 채소습관입니다. 오늘은 국민 영양간식, 고구마의 효능과 오랫동안 싱싱하게 보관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고구마는 토마토, 케일과 함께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삼 대 면역식품인데요. 달달한 맛과 영양이 풍부해 오랫동안 국민 간식으로 사랑받아왔어요. 고구마에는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노란 속살에는 베타카로틴이, 자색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방지하고 각종 질병을 예방합니다. 이외에도 고구마는 비타민 A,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C, 비타민 E, 칼륨, 칼슘, 인, 마그네슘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요. 흔하게 먹는 고구마가 지닌 특별한 효능 세 가지를 알아볼게요. 고구마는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고구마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염증을 없애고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암 사망률 일 위인 폐암 예방에 효과가 있어요. 또한 고구마의 식이섬유는 흡착력이 강해 각종 발암물질과 노폐물을 흡착하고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여 대장암 예방에 탁월합니다. 일본 도쿄대 의과학연구소에 따르면 고구마의 발암 억제율이 항암 효과가 있는 채소 팔십이 종 가운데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해요. 고구마 생즙에는 고기를 구워 먹을 때 발생하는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의 독성을 제거하는 성분이 들어있어 암 발생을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고구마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칼륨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시키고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흡착하고 배출시켜 고지혈증을 예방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E를 함유해 혈관에 쌓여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는 과산화지질의 생성을 억제하여 피부와 혈관을 젊게 유지하고 성인병을 예방합니다. 고구마의 효능, 장청소와 변비에 탁월합니다. 생고구마를 자르면 나오는 하얀 액체인 얄라핀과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와 대장암을 예방합니다. 이외에도 비타민 A의 보고인 고구마는 시력을 보호하고 안구건조증 등 눈질환을 예방합니다. 비타민 비 식스와 비타민 C도 시력 노화를 방지합니다. 또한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찐고구마 백 그램에는 흰쌀밥의 열네 배, 현미밥의 세 배 정도 많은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하며 폭식과 체지방의 축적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효능이 많은 고구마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칼륨이 풍부해 신장질환이 있다면 섭취에 주의하세요. 제대로 먹는 법. 고구마 껍질에는 안토시아닌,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꼭 껍질째 드세요.
암 예방을 위해서는 생고구마나 생고구마즙으로 먹어야 효과가 있어요. 고구마와 사과는 궁합이 좋아요. 고구마를 먹은 후 방귀가 나오거나 가스가 찰 수 있는데 사과의 풍부한 펙틴 성분이 정장작용을 하여 증상을 완화해줍니다. 고구마와 우유는 좋은 궁합입니다. 고구마와 우유를 같이 먹으면 고구마에 부족한 단백질은 우유가 보충하고 우유에 부족한 영양은 고구마가 채워줍니다. 고구마를 먹으면 목이 막히는데 시원한 물김치와 같이 먹으면 좋은 궁합입니다. 고구마를 먹으면 장내 미생물의 발효로 가스가 차기 쉬운데 김치 유산균과 동치미에 무에 들어있는 소화효소인 디아스타제 성분이 소화를 도와줍니다. 보관법. 고구마는 쉽게 싹이 트고 썩는 경우가 많아서 보관이 매우 중요해요. 흠집이 있는 고구마를 골라내고 통풍이 잘 되는 실온에 보관하세요. 보관 온도는 십이 도에서 십오 도로 유지하면서 햇볕이 들지 않고 통풍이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세요. 십칠 도 이상이면 싹이 나고 구 도 이하면 썩어버려요. 장기 보관법. 일. 고구마를 박스로 구입한 경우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 신문지를 깔고 고구마를 펴서 수분 상태에 따라 삼 일에서 칠 일 동안 습기를 완전히 말려주세요. 고구마 표면에 수분을 말려 썩는 것을 방지하고 고구마의 전분이 당분으로 숙성되는 과정이 필요해요. 이. 고구마를 하나씩 신문지로 감싸 서로 닿지 않게 지그재그 패턴으로 종이박스에 신문지를 깔고 넣어주세요. 보관할 박스에 구멍을 내면 습기를 방지할 수 있어요. 고구마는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장갑을 끼고 박스에 넣는 것이 좋아요. 삼. 보관 장소는 팬트리나 바람이 통하고 온도의 변화가 비교적 적은 현관 입구, 신발장 위 등이 좋아요. 고구마는 추위를 싫어해서 겨울에 매우 추운 뒷베란다, 해가 너무 잘 드는 앞베란다는 피하세요. 사. 고구마는 온도와 수분에 민감하고 상처가 나기 쉬워 보관 자리를 이리저리 옮기지 말고 자리 잡은 곳에 보관하세요. 지금까지 국민영양 간식, 고구마의 효능과 제대로 먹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자연에서 온 것이 내 몸에 가장 귀하다는 말 꼭 기억하시고 제철 건강과 함께 오늘도 건강하세요.